네, 지밸리에 들어서게 될 노블루체 A타입입니다. 여기는 견본주택이고요. 한번 구경해 보실까요? 네, 이번 노블루체의 가장 특징이 뭐냐면 오피스텔이지만 아파트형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소형 아파트 같은 분위기를 느낄 수 있도록 마감도 이렇게 대리석으로 이쁘게 해놨고요. 물론 여기는 이제 벽지로, 방향 벽지로 해놨지만, 네, 그리고 방이 투룸으로 돼 있어요. 하나 큰 방, 그리고 여기 작은 방, 그리고 여기 샤워실 이렇게 있습니다. 예, 샤워실에는 보시면 또 스마트폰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매입형으로 이렇게 스마트 걸이 거치대 만들어 놓았고요. 그리고 깨끗한 거울을 볼 때면 셀카를 멈출 수가 없죠. 네, 그리고 욕실 그런 기구도요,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있는 비싼 걸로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한 소형 아파트 샤워실에도 보시면 이렇게 스마트하게 젊은 분들을 위한 이런 공간을 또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깨끗한 거울을 볼 때면 셀카를 멈출 수 없죠. 샤워기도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해서 고급스러운 기구를 사용했습니다. 문 열어볼까요? 보시면 여기도 푸짐하게 콘센트도 만들어 놓고요. 습기가 이렇게 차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좀 방지하고자 안에다가 이렇게 다 놓고 틀어줍니다.